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 예배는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는 발걸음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읽으며 기도하고 찬양하는 일은 끊어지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제가 K2라고 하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보신 분이 있을 줄로 알아요. 산악 영화인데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이 에베레스트 산이고 두 번째로 높은 산이 K2봉입니다. 산에 오르는 두 명의 산사나이의 열정과 우정에 관해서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여러분 K2를 한번 또 찾아서 고전 영화이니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생 끝에 산에 오르는데 날씨가 나빠집니다. 그러니까 베이스 캠프에서 내려오라고 연락이 오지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은 그냥 올라갑니다. 산 정상을 향해서 베이스 캠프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험하여지니까 내려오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이 산으로 올라가지요. 돌아오려고 하는 시간을 보니까 짐이 무거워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그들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맨몸으로 갑니다. 산소통도 내려놓고 두툼한 밧줄도 내려놓고 그들은 산 위에 오르게 되지요. 이 역경을 극복하고 산에 오르는 것이 인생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 합니다. 또 이 산에 오르는 것을 통해서 신앙의 진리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같이 보던 우리 사모가 저에게 그런 말을 해요. 뭐하러 저렇게 고생을 하면서 산에 오르는 거야? 이해가 안 되지요. 물론 저도 그렇게 고생하면서 산에 오르지 않습니다. 개화산 오르면 딱 알맞는 몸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몇천 미터, 8611미터 바위산입니다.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오르기 힘든 산으로 평가받습니다. 바위산이기 때문에 험한 산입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산에 오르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 더 큰 역경과 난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역경에도 불구하고 가야 할 목표가 있다는 점에서 산에 오르는 것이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고난의 순간에도 목표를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인생의 본 모습일 것입니다. 고난 앞에서 포기하는 것은 인생의 참다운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그 정상에 오르고 난 다음에 하산을 합니다. 지친 몸으로 내려오다가 앞서가는 친구가 발이 미끄러져서 수백 미터 아래로 굴러 떨어집니다. 두 사람은 짧은 한 2미터쯤 되는 밧줄로 서로 허리를 묶었기 때문에 같이 동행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떨어지니까 나머지 사람도 떨어지게 되지요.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는데 한 사람은 그런대로 걸어갈 수 있지만 한 친구가 다리가 부러져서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었어요. 다리가 부러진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말합니다. 나를 이곳에 그냥 내버려두고 혼자 내려가라. 그렇게 말하지요. 그러나 이 친구는 같이 있겠다. 그렇게 또 말합니다. 같이 죽을 것을 생각하는 친구의 우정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참된 맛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은 같이 살고 같이 죽고 심지어는 너를 죽여 친구를 살리라는 교훈을 주는 것이 신앙이지요. 인생은 시간적으로 보면 길이입니다. 밧줄과 같은 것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조금 빨리 잘리고 어떤 사람은 조금 긴 후에 잘리게 되는 것인데요. 결국 인생의 끝은 있는데 이 끝이 있는 길을 가는 친구들 가운데 인생의 동반자가 있다고 하는 것, 죽음도 같이 할 수 있는 동반자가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우리가 참다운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그런 친구들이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당신의 몸을 버려서 우리를 살리시는 그런 은혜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리가 부러진 친구가 말합니다. 같이 갈 수 없는 길이다. 너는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너는 살아서 나의 삶을 내 아들에게 전해주시오. 전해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나를 위하는 길이라 말합니다.
그래서 친구는 결국 혼자서 하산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올라올 때 두껍고도 긴 밧줄을 가지고 왔다면 이 친구를 둘둘 묶어 가지고서라도 어깨에 메고 이렇게 데려갈 것인데 하는 후회가 밀려왔지만 눈물을 머금고 혼자 하산을 하지요. 남겨진 친구는 눈보라가 몰아치는 산에서 후회 없는 죽음을 기다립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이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어찌할 수 없는 절망의 절벽 앞에서 자기의 삶을 편안하게 내려놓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그런 가운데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한참을 내려오는데 먼저 실종되어서 죽은 한 산악인을 보게 됩니다. 이 친구가. 그런데 그는 두꺼운 긴 밧줄을 가지고 어깨에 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그 산악인에서 밧줄을 떼어가지고 다시 친구가 있는 곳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는 그 밧줄로 친구를 감고 어깨에다 끌고 이렇게 내려오는데요. 그때 저쪽에서 헬리콥터가 하나 또 날아옵니다. 그럼 이 헬리콥터는 어떤 헬리콥터냐? 베이스 캠프에 있던 또 다른 친구가 이 친구들을 수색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대원 가운데 한 사람이 호흡장애, 고산증 여러 가지 문제로 급히 이송하지 아니하면 아니 되었기 때문에 베이스 캠프로 헬리콥터를 하나 불렀습니다. 그래서 환자를 수송해가지고 내려가는데 같이 동행하던 친구가 그 헬리콥터 기장에게 말합니다. 산을 한 바퀴 수색합시다. 아니, 이 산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지 못합니다. 이 헬리콥터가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거기까지만이라도 헬리콥터가 올라갈 수 있는 그 지점까지만이라도 한번 이렇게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헬리콥터가 올라갈 수 있는 곳을 올라가는데 이 친구가 다리 부러진 친구를 데리고 내려와서 지쳐서 쓰러져 있던 장소가 헬리콥터가 오를 수 있는 그런 지점이었습니다. 거기까지 내려온 것이지요. 그렇게 해서 죽음과 삶의 경계에 있던 사람들이 삶의 경계로 넘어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지혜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운전을 잘하는 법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음식을 잘 만드는 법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에요. 돈을 잘 벌도록 하는 지혜는 아닙니다. 산을 어떻게 하면 잘 오르고 잘 내려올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실용적인 지혜에 주님의 말씀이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느냐 죽느냐 하는 기로에 서 있는 그 인생이 결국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느냐, 이런 지혜가 어떤 지혜가 참다운 지혜냐 하는 것을 가르쳐 주지요. 그렇다고 하면 이 친구는 삶과 죽음의 경계 지점에서 실용적인 지혜를 택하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택했어요. 실용적인 지혜는 한 사람을 죽이고 한 사람이 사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빨리 깨닫고 그리고 살 수 있는 사람만 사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같이 죽어라, 같이 있어라, 그런 것입니다. 세상은 산에 오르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인생을 배우기 위해서 산에 오른다고 합니다. 산에 오르는 것은 위험만 있고 눈에 띄는 이익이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산에 오르라, 신앙의 삶을 살아라. 여러분, 신앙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 마치 산에 오르는, 눈보라치는 산에 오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나를 십자가를 지고 내 뒤를 따라오너라 라고 하는 것이 마치 이런 에베레스트 K2봉으로 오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고난을 감수하더라도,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어려운 산행과도 같은 산을 반드시 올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세상은 자기 사랑의 산을 올라라, 자기 성공의 산을 오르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산은 나중에 오르고 신앙의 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산을 올라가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사무엘 하의 주인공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을까요? 그는 자기의 출세와 영광의 산을 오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말씀의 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한 신앙의 산에 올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울은 그런 산에 오르다가 중간에 도중 하차한 사람이라고 하면 다윗은 끝까지 오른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무엘 상하를 보게 되면 주인공이 세 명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한 사람은 사무엘이요, 한 사람은 사울 임금이고 한 사람은 다윗인데, 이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 그 사람을 만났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오늘 여러분들을 보시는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을 만났다라고 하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다윗은 그렇게 했을까요? 사무엘 상하를 읽어보니까 다윗의 삶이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다윗의 일생을 세 가지만 간단하게 소개를 하지요. 왜냐하면 그런 역경 속에서, 그런 환난과 고난 속에서 그가 신앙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의 지혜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사건이 골리앗과 싸우는 장면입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이스라엘의 장군들이 골리앗 앞에서 무서워서 떨었습니다. 골리앗이 앞에 나와서 누구든지 이스라엘 가운데 장수가 있거든 나와 싸우자. 내가 이기면 너희들이 내 종이 되고 내가 지면 우리가 너희들의 종이 되겠다. 이 호탕한 싸움을 걸어오는데 이 골리앗이 이 싸움의 경력이 이미 캐리어가 너무나 화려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장군 가운데 골리앗의 소문만 듣고도 오금이 저리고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때 다윗이 나아갑니다. 다윗이 무엇을 가지고 나아갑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 골리앗은 6규빗 한 뼘이나 되는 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규빗이 45cm예요. 6규빗 한 뼘을 오늘날로 환산을 해보니까 3m입니다. 3m. 조금 과장이 된 것 같아요. 어쨌든 큽니다. 커. 다윗은 소년입니다. 이스라엘 소년들의 평균 키 1m 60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다윗과 골리앗입니다. 그러면 다윗이 입었던 갑옷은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 것이냐? 성경에 기록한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면 6,000세겔인데 오늘날의 무게로 환산을 해보니까 56kg에서 58kg, 갑옷 무게만 60kg가 가까이 나갑니다. 그걸 입고 어떻게 움직입니까? 다윗이 사울왕 임금의 갑옷을 빌려 입었는데 움직일 수가 없어서 아, 이렇게 하고는 안 되겠습니다 하고 벗어버리잖아요.
그러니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사울도 말립니다. 너 용기는 가상하다만 골리앗은 싸움에 능한 사람이야. 우리 장군들도 고개 숙이고 있는데 네가 어떻게 가겠느냐. 그렇지요. 못 간다는 것입니다. 오를 수 없는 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산을 무엇으로 올랐느냐 하면 믿음으로 올랐다는 것입니다. 무엇에 대한 믿음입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믿으면 이 산에 오를 수 없어요. 부모의 능력과 재산과 권세를 믿으면 오를 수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때 오를 수 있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단 말이지요. 다윗이 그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평범할 때 가졌던 이 믿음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믿음인데 골리앗 앞에서 갖는 믿음은 오직 다윗 한 사람만 가졌다 이 말이에요. 이런 믿음이 오늘 우리 치현교회 성도들에게 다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이런 인생, 이런 무거운, 이런 두려운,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 사건을 보면 밧세바를 만나는 사건입니다. 다윗도 인간이지요. 유혹이 들어왔습니다. 욕심이 들어왔어요. 유혹이 없고 욕심이 없으면 인간이 아닙니다. 저도 유혹을 받고 욕심이 있어요. 유혹이 있느냐, 욕심껏 사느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성자들이 많은데요. 절대로 성자처럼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성자처럼 살면 예수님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성자처럼 살 수 없기 때문에, 아니 한순간은 성자처럼 살 수 있지요. 그러나 이 순간 성자처럼 살다가 금방 변하여서 악한 사람처럼 살기 때문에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해요. 다윗이 하룻밤을 멋있게 보내려고 그 유혹을 하다가 그의 남편 우리아까지 죽이는 큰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왕이기 때문에 다 덮을 수가 있어요. 누구도 알아도 말하지 못합니다. 요압 장군은 알고 있었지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나단이 와서 말하는 거예요. 임금님, 우리나라에 큰일 났습니다. 아니, 이 태평세대에 무슨 큰일이 났습니까? 글쎄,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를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양 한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이 양 100마리 가지고 있는 사람이 손님을 대접하려고 양 한 마리가 필요했어요. 그런데 자기 양에서 잡지 아니하고 양 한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그 양 한 마리를 자기의 아들 자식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가난한 사람의 양을 빼앗아다가 접대를 했습니다.
다윗이 화가 하늘 끝까지 올랐습니다. 세상에 그렇게 나쁜 놈이 내 세상에 있단 말이요. 그럴 때 나단이 말합니다. 그 사람이, 그 나쁜 사람이, 그 죽일 놈이 바로 당신이요. 다윗은 무엇을 말하는지 알게 되었지요. 자, 그러면 다윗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나단 선지자 내가 그동안 좋게 봤더니 정신이 나갔구만. 여봐라, 저 미친 자를 끌어다가 감옥에 갖다 놓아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사울 임금이 그랬습니다. 사울 임금이 사무엘이 다윗을 세우고 자기를 멀리하니까 사무엘을 감시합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기름 부으러 갈 때에 사무엘이 두려워했어요. 이 사실을 알면 사울이 나를 죽일 것입니다. 헤롯 임금이요, 세례 요한의 목을 쳤습니다. 세례 요한이 동생의 아내를 그렇게 강제로 빼앗아다가 아내를 삼으면 안 되는 것이요, 하나님이 두렵지 않소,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기의 이복 동생 빌립이 살아있는데 그 아내를 강제로 이혼시켜가지고 자기 아내를 삼았다 이 말이에요. 세상에 죽일 놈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말 못합니다. 헤롯 임금 밑에서 먹고 사는 치하에서 다스림 받는 사람은 말할 수 없어요. 누가 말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갔어요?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결국은 목배임을 당하게 되지요. 아합 임금이 그랬어요. 엘리야를 잡으려고 네가 감히 이 나라에 가뭄이 들어올 것을 예언한단 말이냐 하고서는 엘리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할 때에 엘리야가 천지사방으로 도망다니는 모습이 열왕기상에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임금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임금과 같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즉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즉시 나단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나단과 협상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만 봐줘. 자네가 눈을 감으면 되잖아. 이렇게 하지도 않았어요. 자기의 죄악을 모태에서부터 내가 죄악을 지은 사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마음을 찢으며 회개했다. 이걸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드러나면 변명할 일이 아닙니다. 죄가 드러나면 감출 일이 아닙니다. 회개하는 거예요. 죄가 드러나면 부끄럽지요. 하늘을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죄가 하늘에 지은 죄가 아니라 내 부인에게 지은 죄이고 내 형제에게 지은 죄이고 내 가까운 친척에게 지은 죄니까 이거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남자라 하더라도 부인에게 잘못했으면 무릎을 꿇으세요. 무릎 꿇습니다. 아버지라 할지라도 자식에게 명백한 잘못을 해서 아들이 실망했으면 무릎을 꿇으세요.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는데요. 아버지가, 남편이, 어른이 괜히 폼을 잡겠다고 이리 변명 저리 변명하면 관계가 다 깨지는 것입니다. 이거 유교에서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가르치는 것입니다. 왕이라도 잘못하면 백성에게 무릎을 꿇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안에 있는 왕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안에 있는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갑과 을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갑이 을에게 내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절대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날도 말할 수 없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갑의 위치에 있어도 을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을 수 있다. 내가 잘못했으면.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숨기지 않는 사람. 물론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잘못을 안 하려고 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불가피하게 잘못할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잘못할 때가 있어요. 무릎을 꿇어야만 관계가 풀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왕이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장면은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은 건데요. 아들 때문에 쫓겨나지 않습니까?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예루살렘 성에서 쫓겨나가지고 기드론 골짜기를 건너서 감람산에 올라갔다가 감람산 뒤편으로 건너가서 요단강을 건너서 도망가는데 맨발로 도망갑니다. 머리도 다듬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얼마나 초라합니까? 다윗의 권세와 권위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또 어떤 사람이 나타나요? 사울 집안의 사람 시므이가 나타나서 이 도적놈아, 비루한 놈아, 네가 받을 것을 받았다. 네가 무력과 칼로 사울의 집안을 도륙을 내더니 하나님께서 네 아들을 통해서 갚으셨다. 아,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도망가는데 혼자 도망가는 건 아니에요. 장군들도 몇 명 같이 도망갑니다. 아비새 장군이 있어요. 호위대장, 경호대장이 이것을 들어보니 이 참으로 보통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왕에게 말합니다. 왕이여, 내가 저놈의 목을 당장에 처리할 수 있도록 허락하소서라고 할 때 오늘 다윗이 이 말하는 명문입니다. 이런 걸 갖다가 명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슴에서 나온 것, 자기를 낮추는 말. 10절에 보니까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 일에 상관하지 말거라. 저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다윗을 저주하라 명하심이 아니겠느냐? 내 몸에서 난 내 아들도 나를 반역하였거든. 이 베냐민 사람 사울 임금의 가문에 속하여 억울함을 갖고 살아가는 이 사람이 나를 저주하는 것이야. 작은 일이 아니겠느냐? 이 사람 놔두거라. 혹시 하나님께서 저 사람의 저주가 맞지 않다고 하면 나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그냥 간다 이 말이에요. 겸손입니다. 관용입니다. 왕이 못할 일입니다. 그런데 왕으로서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사건은 다윗에게, 오늘 우리에게도 교훈이 됩니다. 믿음을 가져라. 잘못했니? 회개하거라. 다른 사람이 너를 공격하니 무조건 싸우지 말고 관용을 베풀거라. 하나님이 다윗을 그래서 사랑하셨네요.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는 교훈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믿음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인 것을 믿어야 할 것이 아닙니까? 예수의 이름이면 앉은뱅이가 일어날 것을 믿어야 될 것 아닙니까? 예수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어두움이 물러가고 빛이 들어올 것을 믿어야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으니 우리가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변하여 새 사람이 된 것은 죄악을 미워하고 의를 찾아가는 것인데 잘못이 왔으면 회개해야 될 것 아닙니까? 회개해야 될 사람이 왕이기 때문에 못하고 지도자이기 때문에 못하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원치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산에 오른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죽음을 각오한 믿음 아니겠습니까? 부끄러움과 수치를 각오한 회개가 아니겠습니까? 지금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음에도 그 사람을 용서하는 그 관용, 예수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이런 신앙에 우리 모두가 오르시기를, 우리 치현교회가 이런 신앙의 산에 오르는 사람들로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